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의 한상욱입니다. 금일같이 한번 살펴볼 종목은 한국전력이고요. 종목코드 번호 015760입니다. 한국전력 영상 제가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요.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하고 코스닥하고 거의 뭐 쉬지 않고 올라가주는 one way 상방장이었습니다. 그쵸? 이 주식시장이 어떻게 알았나 봅니다. 저희 허브경제TV가 오늘이 1주년이라는 것을. 네. <laughs> 네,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저희가 또 1주년 시작해서 1주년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홈페이지 한번씩 확인해 보시고요. 우리 한국전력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지요. 기본적으로 근래 들어서 이런 이슈가 좀 많이 부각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LNG 가격이 폭등으로 인해서 9월에 전력 가격이 전년 대비해서 어마어마하게 늘었다라는 이 이슈를 많이들 보셨습니까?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러시아에서, 미국에서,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원유 또한 마찬가지로 어마어마하게 이 인플레이션이라는 키워드가 붙다 보니까 이런 가격이 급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한국전력이 이 발전사로부터 구매한 전력 가격이 전년 대비해서 76.6% 상승 했다라는 그 수치상으로 나와주었죠. 사실 이 신재생에너지, 발전량이 부족하고 불안정한 이 신재생에너지 비중이 좀 늘어나주면서 이걸 좀 보완해주기 위해 이 LNG 발전을 늘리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전력 가격 인상을 좀 부추겼습니다. 계속해서 가격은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럴 경우에는 사실 전기요금 인상이 불가피하죠. 이거는 정말 불가피한 현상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키워드가 얼마만큼의 여파를 줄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상황에서 정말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 지금 상황에서 전기요금을 인상하지 않으면 한국전력의 적자폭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그 정도 간단하게 한번 좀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이게 모든 대부분의 이런 기업군들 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런 대외적인 부분에 상당히 많이 여파를 받아줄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줄어들고 뭐 문제가 생긴다라고 한들 이제 공기업이기 때문에 신용등급이나 아니면 기업에 그렇게 크게 문제를 주지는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현재 상황에서는 요 정도 나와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요금 인상이 될 수밖에 없고, 이게 가시적인 인상폭이 나와줘야지만 한국전력 또한 어느 정도 이런 실질적인 문제의 우려감을 해소할 수 있다라고 한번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수급 상황도 한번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인들 3거래일 동안 매도 물량을 좀 쏟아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그렇게 나와주진 않네요. 이렇게까지 흔들어 주는데 나와주지 않는 건 좀 많이 아쉽습니다. 연기금에서 17만 조가량 매수 물량이 들어와줬는데 그렇게 큰 물량 자체는 아니기 때문에 의미 부여해 줄 수는 없고요.
좀 바닥 찍어주는 종목군들의 기관들의 수급이 점점 유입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의 수급이 유입이 되어주는 게 정말 중요한 게 지금 지수의 단발적인 반등폭을 이끌어 나가고 있는 기업이 바로 한국 기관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마 기관들이 꾸준히 바닥 부근에서 매수 물량이 들어와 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지금 가격 value 구간을 지켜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에서 외인들 포지션도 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외국인들은 지금 여전히 대한민국 시장에서는 매도만을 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어떻다 저렇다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 양해 말씀 좀 부탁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당연히 투자를 하다 보면 이래저래 이런 것도 겪고 저런 것도 겪는 건데 특히 한국전력 주주분들은 몸에서 사리가 나오셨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2016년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거의 그냥 one-way 하방으로 계속해서 떨어져 줬기 때문에 아마 좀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께서 힘든 시기를 겪어가고 계시겠지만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어차피 이런 시기 다 겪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그런 부분에 연연치 마시고요. 어차피 이 가격 value 구간만 잘 지켜주면 그 다음 정책의 전환점이 올 때 어떻게 된다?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다시 한번 더 화이팅 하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깔끔하게 한국전력 영상 이 정도까지만 준비하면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허브경제TV 말씀드린 대로 카카오톡 홈페이지는 한 번씩 좀 놀러 와주시고요. 저희가 허브리핑, 3분 허브리핑 매일 장 마감 후에 제공해드리고 있는 허브리핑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내일부터 허브경제TV 요 반쪽 이벤트도 진행을 해요. 1주년 기념 이벤트고요. 상당히 매력이 있어요. 저희 관리팀장님하고 제 부장님이 신경을 좀 많이 써주셨는데 이런 식으로 매력 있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망설이고 계셨던 분들께서는 스페셜 이벤트 잘 잡아보시고요. 어차피 지금 지수는 반등폭을 세게 만들어주고 있고 저희 또한 저희 주력주 움직임 또한 상당히 매력적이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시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올라갈 종목은 분할 매수해 나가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